오늘은 어디 가세요?
네, 오늘은 포항시 남구 지곡동인데 포항은 또 처음 가는 것 같아요. 요즘 뭐 대구도 그렇고 대전도 그렇고 조치원도 그렇고 요즘 다 멀리 좀 지방으로 좀 다니는데 이번에 가는 곳은 가장 먼 포항이에요. 포항. 그리고 이분이 사업체를 운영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월보험료는 대략 한 150만 원 언저리로 납입을 하시는데 종신보험으로 사기를 너무 당했더라고. 그래서 이분이 꼭 와주셨으면 한다고. 그래서 초특급이 또 가야겠구나. 맨날 사무실에 처박혀서 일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지방 내려가서 상담 끝나면 회라도 한 접시 먹고 오는 게 나으니까 포항시 남구 지곡동 가서 만나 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현재 뭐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보험료가 한 어느 정도 되신다고요? 네.
한 150만 원 정도 됩니다.
아, 150만 원. 이거 3년 전에 하셨을 땐 그때 그 누구 통해서 하셨다 그랬었죠?
A 플러스 S시라고 가서 누군지 자신 있는 분 나오셔라.
네. 접니다. 그래서 이제 나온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상담을 좀 받아보시니까 얘가 그래도 조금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안정감을 줬습니다. 확실성보다는 제가 원하는 게 명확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안정성으로 해가지고 보험을 설계를 해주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좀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는 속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게 뭐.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오신 분들이 많은데, 자, 제가 봐드릴게요. 구den굿 어린이 보험이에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 한 16만 원 정도의 보험으로 해서 설계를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가입을 한 이후에 마음에 안 들어서 해지를 하게 되면 보험사 직원분한테 미안해서 보장성 보험 3개로 분할시켜 놓은 거예요.
아. 네. 그래요. 여기서 지금 제일 비싼 거 지금 10만 8,523원짜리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이 보험은 잘못 가입하셨어요. 이것과 똑같은 보장의 상품이 있거든요. 차이가 뭐가 있느냐? 얘는 해약 환급금이 있는 상품이에요. 해약 환급금이 없는 무해지 상품을 가입을 했었어야 돼요.
네.
그러면 이 똑같은 보장이 무해지 상품으로 가입했으면 한 8만 원대밖에 안 나와요. 네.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환급금이 도래할 때 100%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 아이가 선택할 수 있게끔 그래서 보장을 해놓은 거였습니다.
그때는 이제 환급률이 100% 올라가죠. 네. 아, 그래요? 그건 아주 큰 잘못이세요. 이 보험이라는 건 보험료 납입이 끝나도 이게 만기가 100세면 100세 갈 때까지 보험료 안 내든지 그때부터 보장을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네.
해약해서 너보고 쓰라 그런다 그러면 그건 뭐냐? 이후에 보장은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셔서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네, 잘못 설계를 했네요. <laughs> 네.
20년 안에 만약에 아기가 또 좀 뭐 크게 아프진 않겠지만 아프다 그러면 그때 신규로 가입하려고 그러면 할증이 될 수도 있고 부담보라 그래서 일정한 부분은 보장을 안 해줄 수도 있고 심지어 거절되는 경우도 엄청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원래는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납입이 끝나면 두 다리 두 발 쭉 뻗고 아 이제 100세까지 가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판에 환급률 100% 올라가는 거니까 잘 돼. 해약을 해서 원금 받고 또 가입해야지.
아, 맞네요. 제가 뒤로 생각 못했습니다.
정말 이 초특급 말고 다른 만약에 똑똑한 설계사가 있었다면 설득을 시켜줬었어야 돼요. 저처럼.
근데 왜 안 했냐? 사람은 이거 웬 떡이야? 보험료도 비싸면 수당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나야 뭐 thank you지. 이렇게 얘기했으면 안 돼요. 저처럼 얘기를 해서 설득을 시켰었어야 돼. 그래서 이 상품은 원래는 가입을 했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상품은.
네. 이해됐습니다.
이거는 무해지 상품으로 다시 한번 설계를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얘는 이제 다 100세 만기로 돼 있잖아요.
네.
100세 만기로 굳이 할 필요 없어요. 80세는 조금 이제 부모님들이 약간 이제 찝찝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5살밖에 안 됐는데 90세로 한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85년 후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때는 암진단비 만약에 여기다가 3천만 원을 때려 넣었다고 하더라도 85년 이후에는 그냥 똑같이에요.
네.
이해하셨죠?
이해됐습니다.
네, 병원 치료비를 보장해주는 실비는 100세까지 쫓아가기 때문에 진단비나 수술비 같은 경우는 정해진 금액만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거를 굳이 100세까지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네.
이 종합보험은 설계를 해서 보험료가 얼마나 낮아지는지 한번 일단 한번 볼 거고요. 어찌됐건 설계가 나쁜 건 아니에요. 단! 이 보험에 또 특징이 있어요. 이분 나이 많죠?
네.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이상한 담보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이게 중요하냐 중요하지 않느냐는 이분한테는 관심이 없어요. 많이 보이게끔 하는 게 이분의 목적이야. 나이가 많으니까 담보에 대한 판단 능력이 별로 없으신 분들.
네.
그리고 이거는 이분이 설계를 한 게 아니에요. 혹시 그때 상담할 때 설계할 때 그분이 노트북 갖고 다 설계를 그 자리에서 하든가요? 아니면 누구한테 잠깐 뽑아올게요 라고 해서 잠깐 가서 어떻게 뽑아오고 하든가요?
두 번째.
두 번째죠. 설계 매니저가 따로 있어요. 내가 설계를 못하니까 대략 보험료 한 10만 원대 초반으로 맞춰주세요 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맞춰요.
네.
아시겠죠?
네.
이분이 안정감을 주고 만족을 시켰다라고 한 거는 뭐냐면은 설명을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얘기 안 하다 보니까 마음이 편안한 거야. <laughs> 그래서 마음의 안정화가 되셨던 거예요.
네. 네.
알겠죠?
네.
<laughs> 그래서 종합보험은 다시 설계를 할 거고요.
아, 네. 네.
이건 뭐죠? 아까 3만 원짜리가? 뇌혈관 질환 진단비하고 여기다 추가적으로 또 넣었네요.
네, 왜냐면은 5천만 원을 맞춰달라고 했을 때 설계를 두 개로 나눠서 했던 겁니다. 네.
그래요. 추가적으로 드릴 말씀은 뭐냐면 진단비를 많이 넣는 것도 좋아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걸리지 않으면 날아가는 돈이에요. 보험에 대해서 너무 욕심을 내실 필요가 없어요.
네.
내가 뇌혈관이나 허혈성 걸리려면 앞으로 한 60, 70 돼야 돼요. 아무리 진단비를 많이 넣어도 그때 되면 돈에 대한 가치는 많이 떨어진다라는 걸 항상 아셔야 돼요. 애를 위해서 내가 많이 넣어주겠다. 나중에 너 보험료로 쓰지 말고 아빠가 미리 내줄게. 이 마음에 산 거는 알아요. 너무나 많이 넣을 필요는 사실은 없다. 자, 그러면 일단 애기는 끝났습니다.
네. 제 거를 먼저 할까요?
그죠? 아, 그럴까요?
네. 최근에 이제 운전자 보험이 이제 좀 확대됐다고 해서 새롭게 설계를 받은 겁니다.
그렇죠.
네.
잘못 가입하셨어요. 만기가 짧아요. 기본적으로 80세까지만 하면 돼요. 얘는 20년짜리로 해가지고 요거 지금 2만 원이지 않습니까?
네.
종합보험 안에다가 80세까지 가는 걸로 해서 이거 때려놓잖아요. 한 6천 원밖에 안 나와요. 따로 가입하면 안 된다고 이분이 원래는 말씀을 해줬었어야 돼.
네.
근데 이거 웬 떡이야? 건수로 지금 횡재를 잡은 사람이에요. 갑자기 사무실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누가 <laughs> 설명을 해주십시오. 그래서 설명해드렸더니 쫙쫙쫙 나오니까 보험 설계사 생활을 하면서 거의 없는 경우예요. 운전자는 해지. 이 상품들이 보니까 죄다 다 수당 많은 것들이에요. 내가 이런 게 제일 빡치는 거예요, 제가. 왜냐면 이런 것들은 사실 필요가 없거든요. 주계약 사망보험금을 1억에서 X 쳐놓고 1,000원이라고 한 거는 감액을 한 거예요.
제가 내렸습니다.
원래 30만 원이 넘어가는 거를 22만 6,710원으로 지금 만드신 건데 얘도 이 보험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사망보험금에 대한 보험료예요.
네. 네.
거의 한 15만 원 돈 빼면은 나머지 특약은 한 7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얘는 해지할 거예요.
이게 왜 문제가 있느냐? 일반암이 걸리지 않습니까? 이거 안 줘요. 유방암이 남자가 <laughs> 걸릴 리는 없으니까 남녀 생식기 암으로 진단받아야 얘는 3천이에요.
없죠. 네.
그 특약을 위해서 얘를 유지한다는 건 안 됩니다. 여기서 있어서 큰 부분은 진단비 부분인데 급성 심근경색증은 보장을 해요. 근데 얘는 뇌졸중이 아닌 뇌출혈만 보장해요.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 같은 경우는 멀쩡히 잘 돌던 피가 터지는 경우는 없어요. 막혀야 터지는 거예요. 막히는 사람이 10명 중에 8명, 터지는 사람이 10명 중에 2명이에요. 이게 만약에 뇌졸중이었다 그러면 저는 사망보험금을 최대한 내리고 유지를 할까 말까도 생각을 했었을 거예요, 아마.
네.
암도 남녀 생식기 암에 걸려야지만 3천이고 급성심근경색증 2천에 뇌출혈밖에 보장을 안 하기 때문에 얘는 통째로 해약을 할 거예요. 질병이 특별히 없기 때문에 그래요. 과감히 해약할 수가 있어요.
네.
이해되셨죠?
이해됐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야지. 아내분 거 남았는데 아는 것 같은데요?
와이프께 조금 심각합니다.
오징어 회칠 때 옛날에는 칼로 이렇게 쳤는데 지금 기계에다 넣으면 그냥 <laughs> 샥 나오잖아.
<laughs> 네, 네, 네.
<laughs> 생선 껍데기 뺏기는 거 아시죠? 기계에다만 넣으면 그냥 홀라당 이렇게 하얗게 나오니까. <laughs> 신한 스마트 정신이네요. 이렇게 가입을 시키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장모님 지인 아니에요, 당시?
그 지인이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
그 당시에 계약이 많이 없었던 분이에요.
네.
보험료가 비싸면 어느 부담스러워라고 장모님이 말씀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 알았어, 내가 싼 거로 할게. 그래서 사망보험금이 1,000만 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암 특약이 있고요, 암 치료 특약이 있고 수술 특약이 있고 땡이에요, 얘는.
네.
그 당시에 요 설계사분이 계약이 많지 않아서 하나만 해줘. 나 너랑 나랑 20년 친구인데 이것도 못 해주냐. 그래, 알았어, 가져와. 해준 게 요거예요. 유지할 거예요.
네.
그분이 하나 요거 계약하고 나서 이번 달은 한 건 했다. <laughs> 이렇게 가신 거 아셨죠?
네, 네.
가족사랑 통합보험이에요. 이거는 이제 교보생명 거. 얘는 일종의 CI 보험이에요. 주계약으로만 몰려있고 나머지 특약에서는 쓸모 있는 거는 실비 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병력 같은 걸 특별히 없다 그러면은요, 실비도 해약하고 이거 보험은 통째로 해약할 거예요. 주계약에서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종신과 CI가 같이 붙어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요.
네.
38만 1,000원짜리 여성 CI 보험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넣을 수 있는 거는 다 넣었는데, 아, 이게 이제 문제의 보험이에요?
문제의 보험입니다.
아, 그래. 금액이 크네요, 이제. <laughs> 이거는 설계사를 개인적으로 아는 거예요? 아니면 이거를 가입하고 나서 설계사가 그만두고 나서 새로 관리를 받는다라고 해서 연락 와서 이거를 받아간 거예요?
일면식도 없는 분이셨어요.
요거 가입할 때만 하더라도 지인 설계사예요.
네.
나중에 느닷없이 어느 설계사한테 연락이 오는 거예요. 기존에 있는 설계사분이 이거 그만두셔가지고 제가 이제 관리를 맡게 됐어요. 계약자 입장에서는 좋잖아요. 아, 이 사람 관리해주니까 좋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 사람들이 방문하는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기존 보험을 해약시키고 신계약을 받든가. 기존 보험을 하게 내비둬 내비둬 <laughs> 내비두고 난 관심이 없어. 오로지 나는 신계약만 받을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 분석력이 안 되니까 내비둬 내비둬 해놓고 37만 얼마짜리를 신계약으로 딱 중간에 바꿔채 간 거예요. 수백만 명이 속고 있는 게 기존 설계사가 수당 다 가져갔는데 내가 관리하면 뭐합니까? 자기한테 10원 한 장 안 떨어지는데. 요 케이스는 13만 원이니까 내비둬 딱 보니까 돈도 좀 있을 것 같고 하니까 <laughs> 이건 떼버리고 38만 1,000원짜리를
네네. 요거랑 같이 이렇게 했어요. 한 분이서
두 개를 가지고 간 거예요. 1200 수당으로.
이게 이건 7천만 원 들어가 있어요.
네.
이것도 똑같은 이제 CI 보험이에요. 이 보험은 해약할 거예요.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려도 돼요. 변액종신 다 비싼 걸로만 다 받은 거예요.
네.
이거 메트라이프 거죠?
네.
어차피 상품 구조는 회사마다 거의 비슷해요. 특정 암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니 그 많은 일반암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왜 특정암을 갖다가 넣어놨지? 얘도 CI 특약을 넣었어요. 아, 아까 이거 똑같이 이것도 생식기 관련암 나오는 거고요.
네.
자, 이것도 해약할 거예요. 또 하나 있네요. 이 설계사랑은 어떤 관계죠?
A 플러스 S.
아, 이것도 그분 거예요? 종수술비는 빠져 있으면서 100일대 질병수술비 해가지고 넣었는데 급하게 설계를 하셨네. 상해수술비가 없네. 더 큰 문제가 뭐냐면 납입기간이 30년이에요. 30년 납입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월 보험료는 20년 납입보다는 싸요. 실제 총 내는 보험료는 얘는 훨씬 많아요. 근데 이분이 이 말씀을 안 하시던가요? 30년 동안 그 사이에 만약 질병 걸리면 보험료 안 내도 된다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왜 30년으로 해? 한 70년으로 하지. <laughs> 저번에 어떤 설계사가 질문했더라고요.
네.
20년 납하다가 21년째 암에 걸리면 냈던 보험료는 못 받지 않냐.
네.
그럴 바에는 30년 납입으로 했다가 21년째 암에 걸리면 앞으로 내야 될 9년치 보험료는 안 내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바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야, 그럼 왜 30년 납입으로 해? 100세 만기 100세 납으로 하지. <laughs> 대답이 없어. <laughs> 얘는 해지할 거예요. 뇌혈관, 허혈성, 암 다 넣고 20년 만기 20년 납 애기 끌 때까지만 보장받을 수 있는 정기보험 내가 넣어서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네.
다른 건 몰라도 보험은 정확합니다.
네.
<laughs> 뭐
그래서 <laughs> 연락드렸습니다. 네.
영어학원을 운영을 하시면 영어 쪽은 잘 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수학은 못 하시더라도.
네.
저는 영어 수학 다 못하고 보험은 잘해요.
네.
자, 이거 이제 마지막 퍼펙트 플러스 종합보험이에요. 이거 뭔데 10만 원이 딱 들어가 있지? 이거는 나쁜 케이스예요. 이거는 계약을 두 개로 찢은 거예요. KB 거 아닙니까? 근데 현대에다가 이걸 또 넣어놓은 거예요. 건수를 두 개를 찢은 거예요. 하나에 넣어도 되는 거를 건수에 환장한 분이에요.
저한테는 말씀을 한 곳에 5천만 원까지 보장이 안 된다. 나눠서 <laughs> 해야 된다.
8천까지도 다 들어가는 건데 철저하게 두 개로 또 찢어서 하신 분이에요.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 설계를 지금 진행을 해주셨는데 너무 놀랬고요. 시원하게 정리를 해주셔서
<laughs>
<laughs> 지금 있는 보험 중에 총 19건 중에 한 12건은 해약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지돼 할 수 있는 거는 몇 개는 안 되고 종합형으로 설계를 해서 다시 가입을 하셔야 돼요.
네. 이번에 보험을 사실 가입을 한다는 생각을 전혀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존에 있는 걸 유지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네, 그렇게 해서 모셨는데 들어보니까 네,
감액을 좀 해서라도 좀 유지하고. <laughs> 그 사람은 내가 설계사는 잘 못 봤지만 하는 행동을 다 맞춰.
네, 네,
<laughs> 이렇게 하셨죠? <laughs>
네, 네,
그런 분들이 많고요. 포자라고 있잖아요.
네.
보험 포기자도 엄청 많아요. 이 사람한테 가입해서 잘못, 처음이니까 잘못 가입할 수는 있어요. 또 가입시켰는데 나중에 보면은 또 잘못됐대. 다른 사람이 와서 또 해약시키고 또 다른 사람 와서 또 해약시키고 친절머리를 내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초특급을 찾는 거예요. 근데 입에 걸레를 쳐불었는지 <laughs> 욕만 하고 지랄이라고 했는데 다른 영상을 봐요. 아씨, 아, 왜 이렇게 초특급이 생각이 나지? 이 새끼 뭐하지? 맞아, 내가 이 새끼 뭐야 라고 해서 들어오면은 다 가입들 하시는 거예요.
네.
또 지방에 계신 분들이 많아요.
네.
제가 해 내려와서 이거를 해드려야지 다른 설계사들한테 계속 해봤자 A 플러스 에셋에 있는 사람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처음에 초특급님을 생각을 했던 이유는 유튜브를 보고 한 번 봤습니다.
네. 네.
평상시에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실 때 더 확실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른 생각 안 하고 그 동영상 하나 보고 바로 전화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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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네.
어쩐지 제가 동영상에 대해서 여쭤보면은 모르시더라고. <laughs> 다른 분들은 엄청 보거든요, 영상을. 어찌됐건 와서 증권은 뭐 제가 사전에 뭐 보내달라고 한 것도 없고 그냥 보고 그 자리에서 쭉 내가 해드리거든.
네. 네. 네.
이게 후련해지셨으면 일단 좋겠고요.
정말 절실했습니다. 진짜 절실했어요. 이게 이게 이 내면서도 그 마음.
그 마음 알아요, 제가. 후에는 다른 설계사들한테 얘기해가지고 뭐 <clears throat> 보험을 뭐 또 한다든가 앞으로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보험은 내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는데 누구한테 물어봐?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셨죠?
네, 네. 그렇게 이런 거를 알게 돼서 정말 마음이 되게 편해졌고요.
네. 네.
앞으로는 더 이상 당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보험은 다시 일절 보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오늘 이렇게 잘 정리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요거 하나는 뭐 질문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건 좀 특별히 없으시고.
있습니다. 교보생명 담당자가 바뀌었다라고 해가지고 오셨던 분이었는데 제 와이프에 대해서 케어 서비스라는 조건이 보험을 가입 권해주셔가지고 저축성 보험으로 해서 요청을 드렸는데 CI 보험으로 해가지고 설계를 해오셨습니다.
네.
당연히 저축성 보험으로 생각을 하고 그 저축성 보험의 성격이 안 맞다면은 해지해달라는 식의 카톡 내용을 주고받았던 내용을 같이 첨부를 해서 제출을 했는데 소송을 준비를 하려고 하다가 특급님 영상을 보고 나서 이제 결정을 받고 나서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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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예. <laughs> 2, 3년 정도 쭉 내다가 나중에 뭐 돈이 없으면은 뭐 돈 안 내도 되고, 여유가 되면 돈을 뭐 더 넣어도 되고, 급전이 필요할 경우에는 중도 인출했다가 나중에 또 여유가 되면 다시 또 채워 넣는다든가 이렇게 해서 저축성 상품이라고 분명히 판매를 했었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설계사들이 가장 많이 바로 사기친 지점이 바로 그 지점이에요. 제가 이제 방송에서 이제 막 난리를 친 거예요. 야, 이 사기꾼 새끼들아.
네. 네.
<laughs> 이 사람 왜 이렇게 입이 거칠고 이렇게 욕을 하고 그래? 라고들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네.
실제 나중에 딱 와서 본인들이 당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건 진짜 개빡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팔았었던 설계사들이 엄청 많아요. 경제적인 사정이 어려워질 수 있었어요.
네.
실효가 떨어지거든요.
네.
유니버설 기능을 거기다 딱 탑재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두 달 동안 못 내고 세 달째 실효가 딱 떨어지잖아요. 떨어지지 않게 그러니까 해약환급금에서 돈을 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험은 실효가 안 떨어져요. 되게 좋은 상품처럼 보이잖아요.
네.
개 더럽게 함정이 하나 있어요. 30만 원이 빠지는 게 아니라 일단 위험료 한 17만 원, 18만 원밖에 안 빠져요.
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보험료 안 내도 그거 유지가 되네. 그때 설계사들이 접근해서 또 가입시켜요. 납입하시다가 납입 중지를 걸어버리면 자동으로 충당되는 거니까 보장을 두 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사기쳐서 판매했었던 설계사들이 우리나라에 수만 명 있어요. 이 보험의 단점은 뭐가 있느냐, 해약환급금이 앵꼬로 떨어지잖아요. 실효돼요. 앵꼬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보험료를 내야 되거든요. 대체 납입하는 기간 있죠.
네.
그는 보험료 납입 기간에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해약환급금 어디 갔어? 날아간 돈이에요. 사람이 이제 돌아버리는 건데 대체 납입을 하지 않습니까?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게 종신보험이 깨져버려요. 정기보험으로 바뀌어버려요. 그거를 설명하는 설계사들이 대한민국에 한 명도 없었어요. 고객님 해서 30만 원짜리 받아 처먹고 한 3, 4년 있다가 요거 대체 납입하십시오. 신규로 또 하나 가입하십시오. 요거 대체 납입 시켜놓고 두 번째 거 대체 납입 시켜놓고 세 번째 걸 또 받는 거예요. 1,500만 원을 수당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30만 원에 대한 수당 1,500만 원, 또 30만 원에 대한 수당 1,500만 원을 또 받는 거예요. 그렇게 사기친 새끼가 우리나라에 수만 명 있어요. 그래서 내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이런 이 개 같은 <laughs> 그거를 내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죽여버린 사람이에요. 철저히 숨긴 거예요. 근데 아까 그 아주머니 같은 경우에 바로 그 케이스예요.